안녕하세요. 친트코리아 기술부 이천호 차장입니다. ESS 시스템 및 솔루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태양광 시스템에서 잔여 전력을 저장하기 위한 목적이며 기후 상황에 따라 태양광 판넬이 전력 생산을 하지 못하는 경우 저장된 전력을 사용하거나 역송전하는 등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ESS 시스템은 배터리와 PCS, BMS, EMS로 구성됩니다. 배터리는 PCS에 의해 전력을 저장하고 저장된 전력을 공급하는 핵심 부품입니다. 흔히 쓰이는 배터리는 리튬이온 배터리와 납축전지 등이 있습니다. PCS는 배터리에 전력을 충전하거나 배터리에 저장된 전력을 계통으로 공급하는 양방향 전력 전환 장치입니다. PCS 내부에 사용 가능한 친트코리아의 제품군은 배선용 차단기, 전자접촉기, SPD가 있습니다. 국내 시장을 타겟으로 UL 인증과 CE 인증을 획득한 제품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BMS는 배터리의 상태 정보와 PCS 전력 변환 장치 사이를 감시해 과충전 또는 과방전 시 전지를 보호하는 관리 시스템입니다. EMS는 ESS의 전반적인 운영 소프트웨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수요량에 맞춰 신재생 에너지와 결합해 전력망에 고품질의 전력을 공급하며 비상시 전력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